예, 안녕하십니까. 경북 미래형 자동차 산업 혁신 아카데미 사업을 맡고 있는 영남대학교 자동차 기계공학과 교수 황평희입니다. 어, 어, 오늘 삼 기 모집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혁신 아카데미 미래형 자동차 사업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미래형 자동차 사업단 온라인 설명에서 지금, 어, 파워포인트 보이듯이요. 저희들 교육 목표는 기본적으로 수요자 맞춤형 교육에 오 개월입니다. 오 개월 동안 육백 시간 교육을 받고요. 그 다음 기업 인턴 근무를 삼 개월 하게 됩니다. 그 다음 기업 인턴십과 연계해서, 어, 채용을 좀 할 수, 하는 이런 삼 단계가 되고요. 어, 저희들 기본 목표는 미래형 자동차 시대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특히 우리 지역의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며 경북 대구 지역 자동차 부품 사업에 근무를 함으로써 지역 미래형 자동차 산업의 소속이 되고 또 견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교육과정은 육백 시간 교육했어요. 실습이 사백삼십 시간이고 순수 강의 시간은 백오십 시간입니다. 또 순수 강의에서도 지역에 관련된 총체 교육이 약 삼십 시간 있고요. 음. 그 다음 저희들 참여 기관인, 어, 경북 하이브리드 부품연구원과 경북 자동차 임베디드 연구원에서 각각 오십 시간, 그러니까 백 시간의 참여 기관 교육이 있겠습니다. 다음 교육 내용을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리면요. 교육 프로그램. 어, 저희들이 이 교육 프로그램 짜기 전에 참여 기업 및 지역 기업의, 어, 자료를 저희들이 받았습니다. 어떤 교육이 현실적으로 대학 졸업생이 에게 가장 필요한 교육이 무엇인가, 또 무엇이 모자란가 이런 걸 봤을 때, 어, 제일 먼저 나온 게 사실 캐드 쪽 교육이었습니다. 주로 우리나라 기업들은 현대자동차와 결부되어 있는 기업들은 그 카티아라는 캐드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대학에서 우리도 일 학기, 이 학기 가르치지만 기초밖에 할 수가 없고 대체로 일 학점 두 시간에 한 학기를 하면은 실제로 서른 시간도 교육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기업들의 수요 조사에 의해서 이 카티아 교육만 백오십 시간, 그러니까 초급, 중급, 고급에 각각 오십 시간씩 교육을 마치고요. 그래서 스페이스까지도 하고 역설계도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적어도 카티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일부 교육생은 이 과정을 통해서, 어, 기사 자격증을 따는 그런 학생도 있습니다. 그 다음 카티아만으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카티아에서 우리가 도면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이제 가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캐드, 캠 캠이 되는데, 캠 쪽을 위해서 우리 자동차 기계공학과가 우리 프라임 사업으로 학과를 십칠 년도 신설하면서 많은 장비를 약 한 삼십억 원째 장비를 샀는데, 그중에 우리가 씨엔씨 장비를 세 대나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용 씨엔씨 장비를 활용해서 저희들이 machining 작업하는, 캠 작업하는 것도 카티아에서 파이브 제로, 어, G 코드로 넘기고 다시 캠 작업하는 것도 같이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어, 쓰리디 프린터를 많이 구비해서 또 플러스 적층에 쓰리디 프린팅도 하고요. 그 다음 그 전에 역설계를 하기 위해서 어떤 물체를 우리가 촬영을 해서 도면으로 만들기 위한, 어, 쓰리디 카메라가 있습니다. 쓰리디 카메라를, 입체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그것을 다시 스페이스를 생성하고 다시 카티아에서 완성시키고 다시 그걸 machining center나 다시, 어, 쓰리디 프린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꿔줘서 가공하는 것. 그게 기업에서 실제 하고 있는 일이죠. 기업에서 하는 그런 일을 거의 전 과정을 저희들이 총체적으로 하면 약 한 이백이십 시간을 거기에 투자하고 있고요. 그 다음 해석 실습인데, 어, 우리가 도면을 생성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요즘 모든 부품들은 이게 적합한가, 구조적으로 응력에서 적합한지, 또 혹은 유체 흐름에서 우리가 마찰력을 줄이는지, 그 다음 우리가 이브이, electric vehicle에서 중요한 모터 해석, 전자장 해석을 또 할 수 있는 맥스웰, 그래서 ANSYS, Fluent, 맥스웰, 그 다음 자동차의 다이나믹 특성이 지금 워낙 중요한데요. 그 동특성을 증가시키기 위한 아담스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차량 동특성, 우리가 그 지역에 가장 많은 업체가 stamping으로 이 파-, 자동차 바디 가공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런 그 해석을 위한 HiPerform, 그러니까 소성 해석까지 저희들이, 어, 해석 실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미래형 자동차에 관련되는 실제 시-, 과목으로는 스마트 구조 쪽, 차세대 powertrain, 그 다음 진동을 줄인 엔브이에이치, 지능형 차량 네트워크, 지능형 에코 공조 등의 교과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팀워크나 실제 또 기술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저희들 embedded 프로젝트가 있고 알씨 car, 그 다음 유에이엠, Urban Air Mobility라는 드론 쪽 직접 제작하고 컨트롤하는 걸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어, 퍼스널 모빌리티 쪽에서는 지금 전기 자동차를, 소형 전기 자동차를 직접 조립해서 완성하는 걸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분의 일 모델로 실제 컨트롤해서 구동시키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미래형 자동차에 관한 새로운 쪽은 좀 일반적인 자동차 공학, 미래자동차 공학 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 요즘 말하는 모빌리티, 그래서 경계 없는 모빌리티, 그 다음 자율주행 자동차, 전기자동차, 그 다음 fuel cell, 연료전지, 그 다음 차량의 에이아이 인공지능 쪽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앞서 말씀드린 총체교육으로 통합교육과 산업별 소양교육이 있고요. 그 다음 현장 그 참여 기관에 가서는 어, 경북 하이브리드 부품연구원에서는 신소재, 탄소, 특히 탄소 복합 소재를 중심으로 씨에프알피를 직접 가공해서 제작 만든 다음에 그 각각 그 앵글 조합에 따른 어, 물성 체크를 하고요. 물리적인 체크를 하는 그런 실습을 충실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 경북 자동차 embedded 연구원에서는 전장 시스템 설계, 또 무인 자동차, 자율자동차의 단위 기술, 특히 우리가 공정에서 센서나 전장 부품의 공정에 꼭 필요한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어, 평가에 대한 절차 이런 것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카메라에 대한 지금 테스, 테슬라가 카메라 기반으로 우리가 자율을 하고 있죠. 물론 카메라 레이더도 일부 있습니다만 카메라 기반 성능 평가도 하고 있습니다. 참여 기업은 에스엘을 비롯한 화신, 아진, 에스에이치비, 삼익, 티에이치케이, 디엠씨, 대영전자, 영진, 한중, 특히 이차전 백셀 등등, 어, 제이에스 하이텍, 정우테크 등등 해서 열여덟 개 기업이 참여 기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참여 기업의 현장 그 인턴을 저희들 보내고 같이 또 일부 기업은, 어, 좀 취업 연계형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은 저희들 영남대학교의 영남대학교 공학기술연구소를 중심으로 기계 아이티 대학 교수님들, 공과대학 교수님들이 강의 및 실습에 참여하고 있고요. 또 저희들이 할 수 없는 쪽은 외부에 의뢰를 해서 또 외부 강사를 모셔와서 또 하고 있습니다. 경북 하이브리드 부품연구원은 자체 연구원들께서 씨에프알피 쪽으로, 경북 자동차 embedded 연구원은 자체 연구원들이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등 전체 교육을 각각 오십 시간씩 그렇게 맡고 있고, 시설은, 어, 저희 자동차 기계공학과에 구비되어 있는 프라임에서 만든 새로 renovation하고 또 새로 증축한 실험 실습실과 장비를 활용하고 있고요. 또 저희들을 위해서 전용 강의실, 어, 그게 카티아 스물여덟 세트가 구비되어 있고요. 단독, 어, 별도의 강의실이 되어 있습니다. 또 사무실도 있고요. 또 일부는, 어, 기계, 자동차 기계공학과의 전산실 그리고 실습실을 같이 공유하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생 선발 계획은 저희들 선면접 트랙은 기업에서 원할 때 선면접 트랙을 지금 하고 있고요. 기업에서 별도로 처음부터 원하면서 별도 교육이 있을 때 하고 있고요. 어, 후면접 트랙, 이게 이제 일반적인 트랙입니다. 그래서, 어, 그걸 받아서 저희들이 선발하고요. 어, 이런 선면접은 기업에서 그냥 독자적으로 모든 선발권을 갖고 선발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서류를 내시면은 저희들이 서류를 먼저 진행을 하고요. 이 배수 이상을 선발한 다음, 그 다음 선면접, 후면접 트랙을 나누어서 다시 면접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이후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별 통보한 다음 실제 교육은 지금 예정으로 사월 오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실제 입학은 그 교육이 시작될 때부터 입학으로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혹시 취업이 되거나 또 다른 사정으로 인원수가 빠지면은 저희들, 어, 조금 더 초과 뽑아놓은 입학생 따라서 순번에 따라서 다시 어, 뽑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공은 자동차 기계공학 전공자인데 공과대학의 어떤 분야도 다 전공으로 저희들이 계산하고 있고요. 비전공자는 기본 소양, 캐드캠 이런 쪽을 좀 할 수 있거나 자동차 부품 관련 졸업 작품전, 아까 뭐 경영이나 혹은 뭐 산업 디자인이나 뭐 전에 다른 학과라도 이런 능력이 있으면 저희들이 같이 선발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육시설은 어, 교육 및 실습 공간이 자동차관 저희들 기본 전산실이 있고요. 재개척 실습실도 있고, 그 다음 저희들 전용 강의실이 어, 중앙기기센터 분관 삼백십일 호에 있고요. 그 다음 장비는 자율주행 플랫폼, 이걸 지금 실습을 할 거고요. 배터리 비엠에스 충방전 실험 장치도 있고, 자율주행 시험 차량, 아반테에다가 저희들 라이다, 레이더, 뭐 다 센서를 달아서 지금 탱크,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수행평가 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영남대학에서 기본 소양 실습을 하는데 내부 소양, 저희들 전체 자동차 프로그램 하고 있고요. 자율자동차, 뭐 전산구조, 아까 해석 프로그램, 엔시스, 맥스웰, 뭐 아담스카 등등을 계속 저희들 전용 실습실에서 전산실에서 하게 되고요. 캠 쪽은 어, 밑에 캠 장비, 그 하스의 씨엔씨 장비를 가지고 저희들 교육을 하고 또 실제 가공 쪽으로 할 거고요. 카티아 교육하고 차량 동력화, 그 아담스카 하고 있고요. 그다음 엔브이에이치 차량 실험도 하게 되고 진동 실험을 하면서 차량의 진동이 상당히 복잡한데요. 이게 복잡계죠. 복잡계에 대한 걸 또 모델링에서 하는 실험 장치가 아주 좋은 실험 장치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자동차 프레임, 부품 등 전체 또 쓰리디 스캐닝을 해서 역설계하는 리버스 엔지니어링 실습도 하게 되어 있고요. 또 프로젝트, 어, 저희 외부 강의로, 내부 강의입니다. design thinking 쪽에 또 이제 설-, 설계를 어떻게 할까, 설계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을까, 그런 게 있고, 아까 말씀드린 씨엔씨 가공이 이제 오른쪽 밑에 여러분 직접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네트워크하고 대외 활동이 많은데요. 참여 기업을 방문해서 지금 이긴 에스에이치비를 방문해서 다 같이 교육을 받았고요. 그 다음 참여 기업을 또 불러서 설명회를 갖습니다. 기업 인턴이나 취업에 대한 자료를 알기 위해서 각 기업들이 각각 자체 회사 홍보를 하고 또 취업에 관한 프로, 프로그램을 어떻게 할지 그걸 같이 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구에 사는 국제 미래, 미래자동차 엑스포 디파에 저희들이 가서 전시를 참관을 하고요. 그 다음 뭐 사업 설명회, 저희들 학, 학내 사업 설명회, 또 멘토, 여러분들마다 이제 멘토가 결정되는데 매달 뭐 매주 멘토와 같이 카톡이나 내용을 주고받으면서 멘토 분들이 또 교육이나 취업에 관한 상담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 면접 특강, 면접 특강 전문가를 저희들이 모시고 뭐 대면 면접, 비대면, 그다음 이력서 쓰는 것 등등 하고 있고, 리더십 캠프는 잘 알고 계시는 카네기 리더십 캠프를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일 박 이 일은 뭐 올해는 하려고 했는데 안 됐고요. 가능하면 일 박 이 일도 할 수 있고 학내에서 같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면접 대비 특강들이 등등 있고요. 또 여러분들 이미지 메이킹 쪽을 또 모셔가지고 이미지 메이킹, 어, 면접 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참여한 하이브리드 부품 연구원은 경량 신소재로서 씨에프알피 쪽을 직접 하고요. 아주 충실하게 연구원을 우리가 출퇴근하면서 그래서 버스를 마련해서 영남대 전철역에서 연구원까지 어, 그러니까 통학, 통근, 통학용 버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다음 그 저쪽 embedded 쪽을 자동차 embedded 연구원에서도 같이 어, 전장 부품 교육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어, 저희들 영남대 지하철역에서 출발하는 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특히 조금 전자전기 쪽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카메라 쪽이나 전장 쪽, 앞서 말씀드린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이런 쪽을 하고 있고요. 특히 차량용 카메라, 이건 지금 어, 현재 자율에서 아주 중요하죠. 테슬라가 이쪽을 워낙 잘해가지고 가장 앞서 있는 자율주행차는 현재 카메라가 줍니다. 라이다 쪽은 아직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조금 좀 하고는 있지만 좀 현실성은 좀 떨어지죠. 네, 여러분들에게 저희 사업단 그 교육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다양한 교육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 개월 동안 육백 시간 교육을 받고 또 참여 기업에 가서 인턴 교육까지 삼 개월 받으면은 아주 훌륭한 그 미래형 자동차 산업을 담당할, 어, 인재가 양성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학생들의 관심과, 어, 지원을 바랍니다. 어, 지원 신청이나 그 요강은 홈페이지 잘 좀 참조해 주시고 혹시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그 저희 사업단에 전화를 하셔서 저희들 사업 코디님이나 행정 코디님과 좀 논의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